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김은숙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답안 작성 세 번째 강의죠. 자, 오늘 좀 괜찮죠, 그죠? 여러분을 위해서 특수 주문했습니다. 자, 저 때는요, 우리가 좀 보기가 싫었죠, 그죠? 그래서 좀 이제 새로 하나 답안 작성 좀 보이기 좋도록 했고요. <coughs> 제가 좀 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오늘 그 118회 우리 1교시 걸 우리가 용어를 가지고 설명을 하죠. 그래서 다 준비는 하셨죠? 뭐 준비 안 하셔도 <laughs> 할 수 없습니다만은 우리가 심토층 배수에 관한 내용이었죠. 그죠? 그래서 답안 작성을 할 때 접대 뭐 여러분이 문제를 어떤 문제를 먼저 풀 것인가 라는 거 여러분이 기억 다 하시고 계시죠? 그리고 또 몇 번부터, 그러니까 자신 있는 것부터 풀되 여러분이 번호 순대로 풀으라는 거, 여러분 그것까지도 다 기억하고 계시죠? 자, 오늘 이제 심토층 배수 가지고요, 여러분과 한번 풀어볼 건데요. 자, 심토층 배수 할 때 지금 번호가 2번이었죠, 그죠? 자, 이제 1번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제키더라도 우리가 2번, 뭐 3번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쭉 나가게 되고요. 그래서 번호를 여기에 보면요, 답지에 보면 여기에 보면 번호라는 타이틀이 이렇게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번호를 적어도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여기다가 번호를 적어라 라는 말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번호를 1번, 우리가 내가 답지, 지금 2번이죠. 그죠? 우리가 2번을 내가 적겠다 라는 표시로 2번을 적고 이렇게 갈로를 하고, 그 다음에 심토층 배수 어쩌고 저쩌고를 적어도 되고요. 자, 2번 이렇게 하려고 보니까 여러분이 뒤에 번호 라인이 쭉 있기 때문에 조금 뭔가 좀 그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써느냐면 문제 2 이렇게 많이 하죠. 그죠? 문제 2 하면서 여러분이 제목을 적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칸이 딱 떨어맞죠. 그죠? 그래서 문제 2 하면은 3개의 칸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것이 훨씬 조금 안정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칸은 넘어서면 안 되고요. 저는 지금 칸이 어쩔 수 없이 작기 때문에 제가 조금 넘어섰고요. 지금은 이제 여러분은 칸을 넘어서면 안 됩니다. 의외로 종이에 칸이 좀 넓거든요. 가니까 뭐라 폭이 좀 있기 때문에 충분히 글자를 써실 만큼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글자가 너무 작으신 분은 조금 크게 써놓은 것이 훨씬 낫죠. 그죠?
자, 그리고 자, 심토층 배수 적고 그러면서 제목을 여러분이 다 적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우리가 논술도 할 건데요. 논술도 보면 문제가 굉장히 긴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토목이나 건축, 우리가 그런 걸 이제 일반 기술사라고 <laughs> 그러죠. 토목 시공기술사나 건축 시공기술사 같은 경우는 뭐 요약을 해서 중요한 것만 적어라 이러는데 저는 그게 별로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가능하면 교수님이 적어놓은 문제를 전부 다 적는 것이 훨씬 바람직합니다. 그래서 뭐 선생님 세 줄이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세 줄을 이라도 다 적는 것이 훨씬 바람직하죠. 그래서 나중에 그 문제를 보면서 내가 답의 요점을 적기 때문에 여러분이 훨씬 그 문제가 길더라도 적는 것이 여러분 답지 적는데도 훨씬 좋고요. 그리고 교수님의 어떤 답, 그 문제를 내는 것에 대한 예의상으로도 우리가 문제를 다 적어주는 것이 훨씬 좋죠. 그래서 심토층 배수 중 사구법입니다. 사구법의 시공 방법이에요. 저는 조금 칸이 작기 때문에 제가 어쩔 수 없이 하나 사구법에 빠졌어요. 사구법의 시공 방법을 이렇게 해서 제목을 전부 다 적는 것이 좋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이 생각보다 조금 이 뭐라고 그러죠? 조금 답지를 적는 어떤 부분에 있어 가지고 너무 물론 이제 답지는 패턴 제가 할 때도 패턴화 시켰다라는 교수님이 말씀을 많이 들어요. 근데 실제로 우리가 답안지가 이게 실제 우리가 보면 이게 논문의 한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것은 논술적으로 풀어나가는 맥락이라서 실제 사고 어떤 짧은 어떤 페이지 안에 내 생각을 완전히 다 풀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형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형식이 없으면요, 실제로 답을 이렇게 만들어 나가서 자기 생각을 피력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형식을 만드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1번 해서 정의라는 타이틀을 굉장히 많이 써요. 제가 맨 처음에 강의를 할 때 정의를 맨 처음에 써라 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 당시는 정의를 할 줄을 몰라서 <laughs> 제가 정의를 자꾸 시켰더랬습니다. 근데 지금은 정의를 묻지 않는 이상은 가능하면 정의를 적지 마라. 왜냐하면 정의라는 것은 내가 풀어나갈 때 여기서 여기까지만 풀겠다라는 의미가 더 강하거든요. 우리가 법도 보면 그렇잖아요. 협의의 의미가 있고 그다음에 광의의 의미가 있는 것처럼 내가 광의의 의미라고 딱 풀 때는 그 넓게 설명을 하겠다라는 의미고요. 내가 짧게 어느 한 부분만 설명을 하겠다라는 것은 어찌 보면 협의의 의미겠죠.
그래서 우리가 한 페이지나 논술 세 페이지를 쓸 때는 어찌 보면 협의의 의미겠죠. 그죠? 그래서 그 짧은 어떤 부분에 그 한 파트만 가지고 내가 풀어나가겠습니다 라는 의미를 같은 의미 맥락이에요. 그래서 자, 근데 용어는 조금 틀려요. 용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면 용어는 용어라는 개념이요. 실제로 그 의미를 정확하게 판단했느냐 안 했느냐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냥 내 생각을 적는 것이 아니고 그 의미의 어떤 맥락을 정확하게 찝어주는 것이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용어를 제대로 공부를 하면 실제로 논술의 점수가 저절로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자, 잠깐 이제 이걸 우리가 설명을 하기 전에 실제 이제 우리가 어떤 논술을 써 나가든 용어를 써 나가든 내 생각을 상대방한테 전하는데 말로서 전하는 것이 아니고 글로서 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답지를 쓰기 전에 잠깐 우리가 여기다 제가 다음 페이지에 적어 보면요. 앞 페이지를 지저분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 여기 제가 잠깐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논술이든 아까 용어든 간에 어쨌든 짧은 시간 내에 내 생각을 글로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리가 이런 표현하는 방법에 여러분이 너무 정의에만 치중하지 마시고 내용의 어떤 부분에 1번에 우리가 지금 저 1번이죠. 그죠? 1번이 우리가 의견 제시를 하는 부분입니다. 정말에서 이 제목의 의견 제시라는 것은 제목이죠. 자, 교수님이 심토층 배수 중 뭘 해라고 그랬죠? 사구법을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교수님이 의견 제시를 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중요 의견, 너가 심토층 배수 많은데 개 중에 사구법을 이야기를 하는데 사구법 중에서도 시공 방법을 설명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사구법 자체가 중요한 거 아니고 시공 방법을 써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이게 교수님이 의견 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뒤에 뭘 적어야 되느냐면, 물론 이때 우리가 여러분이 심토층 배수 적을 수도 있고요, 사구법 적을 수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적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뭘 적느냐 하면 일단 사구법 의견 제시를 했으면 여러분들은 뭘 적나요? 여러분들이 맨날 어디서 배우는 것이 정의죠. 그죠? 정의를 여러분들이 자꾸 적으려고 해요. 그런데 물론 정의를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랬는데 교수님은 이미 사구법을 시공 방법을 쓰라라고 의견 제시를 했고, 어찌 보면 이런 부분이 정의라는 또 하나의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교수님이 정의를 쓰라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정의나 개념을 쓰라라고 하지 않는 이상은 개념을 안 쓰는 게 사실은 맞아요. 옛날에는 선생님, 예, 우리는 배웠는데요. 그렇게. 물론 저도 옛날에는 정의가 안 돼서 계속 그런 부분들을 제가 강요를 할 수밖에 없죠. 강조도 하고 강요도 했어요. 근데 지금은 물론 정의 중요해요. 사구법이 여러분이 사구법 해가지고 옆에 사구법이 뭔가 적을 필요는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로 우리가 의견을 제시를 했으면 그 다음에 우리가 내용들이 앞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요. 이것에 대한 이유나 목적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의견을 뭐라고 딱 제시했으면 그 이유가 뭐고 그 다음에 이것을 왜 해야 되는가 라는 것이 어떤 논리의 어떤 흘러나가는 중심입니다. 그래서 이유나 목적이 나와야 될 거고요. 또 물론 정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정말에서 사구법이 뭔가라고도 정의도 있을 수 있죠. 물론 이제 정의가 나온다면요. 정의는 맨 앞에 나가야 돼요. 항상 정의가 시작하고 난 다음에 이유나 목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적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나오는 어떤 이론 근거, 정말에서 교수님이 의견을 제시를 했을 때 우리가 이론 근거를 댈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 이론 근거는요, 다른 데서 나오는 것이 아니고 어디서 하죠? 법이나 아니면 설계 기준이나 또는 어떤 뭐 제도라든지 아니면 시행규칙, 그죠? 시행규칙 이런 데서 나왔습니다 라고 해서 뭔가를 1번에 우리가 1번 안에 들어와 줘야 되겠죠. 정말에서 우리가 저 심토층 배수 중 사구법이었으면은 심토층 배수의 사구법 해가지고 1번으로 넘어가면요. 사구법 중에 어디 뭐라고요? 이론 근거, 법 기준, 아까 의견 제시는 이미 교수님이 했고요. 심토층 사구법의 시공 방법을 쓰라 했으니까 우리가 법이나 기준, 시행 규칙이나 아니면은 설계 기준이나 시공 기준, 조경 설계 기준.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1번에 내가 이 있는 것에 1번에 뭐라고요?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한 시공 방법 해도 되고, 아니면은 이것에 의한 사구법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한 심토층 배수 이래도 되겠죠. 아니면은 내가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한 내용 이렇게 적고 시작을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항상 뭐라고요? 심토층 배수를 다시 한번 의견 제시한 것 중에 이유나 어떤 근거를 먼저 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법을 알면 이거는 뭐 법에 나올 리는 없을 거고요. 그 다음에 주로 이제 설계 기준에 많이 나오겠죠. 그죠? 설계 기준에 한번 여러분이 한번 봐보세요. 어떻게 나와 있는가. 그래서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한 내용 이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한 내용으로 봤을 때 심토층 배수에 관한 내용이 나오겠죠. 심토층 배수에 뭐가 나오겠어요? 주로 목적이나 심토층 배수의 뭐 정의라기보다는 심토층 배수를 하는 이유가 나오겠죠. 배수의 이유 또는 목적이 나오겠고, 그 다음에 2번에 들어가서는 배수의 어떤 심토층 배수의 종류가 나오겠죠. 그죠? 자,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토층 배수에 하는 목적 하면서 나오는 것이 우리가 아까처럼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해서 나오는 것은요. 조경에서 하는 것은 주로 우리가 배수 원활을 위해서 한다라는 것이 나오겠죠. 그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조경 설계 기준에 의해서 할 때 1번을 우리가 번호를 여기 달고 큰 로마자 1번을 여기 달아도 되고요. 그 다음에 한 칸을 물면 계속 한 칸이 빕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자 1번은요. 맨 가쪽으로 붙여서 1번을 하는 것이 낫죠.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2는 한 이 정도 가서, 왜냐하면 교수님은 사구법의 시공 방법을 써라 했으니까 요것이 답이 나오겠죠. 그죠? 2는요. 여기 와서 2 하면서 사구법의 시공 방법 이래서 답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자, 이것에 관해서 이번에는 풀어내야 된다는 거죠. 자, 사구법에서 우리가 그럼 종류에는 이 종류라는 것은 하는 곳에 종류가 나오겠죠. 주로 우리가 옥상층 갈로는요, 요 옆에 딱 붙여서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종류에는 우리가 옥상층이라든지 옥상층의 배수가 잘 안 되는 곳이라든지, 이번에는 주로 어디에 있나요? 주로 우리가 심근성 수종을 심을 때, 그죠? 심근성 수종을 식재를 할 때 우리가 배수 원활을 위해서 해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심토층 배수의 목적, 배수 원활이라든지, 그 다음에 또 뭐 하중을 우리가 하중을 분산시키기 위한 방법이라든지, 조금 전 또 가서는 어떤 집안의 어떤 이 지반을 뭐라고 그러죠? 단단하게 하기 위해서, 정말 지반의 어떤 고정화를 위해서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로 토목에서는 우리가 연약 지반을 위해서 해주는 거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사구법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접대 제가 그 저번 마지막 우리가 그 환경부에 갯벌 하면서 주로 갯벌의 하구에 관한 이야기가 했더랬어요. 갯벌 하구에 관한 이야기 중에 그 하구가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사실은 토양입니다. 토양이 밑으로 내려가면 뭐가 나온다고요? 점토질입니다. 점토질에서 토목에서는요, 연약지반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연약지반을 우리가 고정하기 위해서 어떻게 토목에서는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또 지반을 고정화하는 경우도 있고요. 사실은 배수원화도 잘해줘야 되죠. 왜냐하면 어떤 우리가 점토질은 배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배수 원화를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pile sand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갈을 또 파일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토목하고는 사실 조금 다르긴 다릅니다만은 어쨌든 답지 쓰는 방법은요, 우리가 1번, 2번 로마자는 맨 가쪽에 붙이고요. 그 다음에 문제의 어떤 내용들, 그 다음에 내가 아까처럼 이유나 근거를 먼저 적고요. 거기에다가 중요한 방법은 2번을 들어와서 거기에 사례나 어떤 내용의 근거에 관한 어떤 증명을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것이 하나의 답지 쓰는 방법입니다. 자, 이번 다음 시간에는요, 조금 더 우리가 사구법을 우리가 진행하는 방법 중에서 우리가 하는 내용들, 토목과 그 다음에 조경의 차이점 가지고 또 이야기를 하면서 써내려가는 법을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